결혼식을 마치고 신혼여행을 갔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새색시가 없어졌어요. 가방까지 없어진 거 보니까 이게 도망간 겁니다. 아, 큰일 난 거죠. 물론 제 이야기 아닙니다. 어느 장로님 이야기예요. 한 보름 전에 그 장로님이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셨어요. 하고 가실 때 책 한 권을 주셨습니다. 거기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지금도 전도 사역을 합니다. 이 방방곡곡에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해요. 물론 사업도 하시지만은 그 부인이 대부분 그 사업을 하고 본인은 전도하는 것을 사명으로 알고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 장로님이세요. 이제 청년 때에 소개로 아가씨를 만났습니다. 한눈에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어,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결혼했습니다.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그렇게 급속도로 진전이 됐겠습니까? 또 상대 쪽도 그렇게 마음에 들어서 어, 승낙을 했겠죠. 그런데 신혼여행 가서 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알고 봤더니요, 이 아가씨가 불심이 대단합니다. 그 친정댁도 대단한 불교 신자예요. 그리고 한때 비구니가 될, 그러니까 여성 이제 스님이 될 그런 생각까지 가졌던 사람이래요. 그쪽으로 보면은 굉장히 충만한, 불심으로 충만한 그런 아가씨였던 거죠. 그러나 이제 서로 만나고 보니까 아, 사람 좋거든요. 또 마음에 들어요. 뭐 그게 어떠냐. 또 이 청년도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아, 사람이 참 좋아요. 아주 넉넉한 마음이고 서글서글하고, 아, 그래서 그냥 같이 종교가 좀 다르더라도 서로 맞춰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이 청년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굉장히 뜨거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 영혼 구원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진 거예요. 전도하면 되지. 아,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 구원하겠다. 마음에 들고 또 종교만 좀 달랐지. 그리고 변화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죠. 그래서 결혼한 겁니다. 그런데 이 아가씨가 이제 대충 교회 다니고 뭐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이 청년이 진짜 불이 붙어 있는 청년이에요. 보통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막 뜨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감당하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도망간 겁니다. 신혼여행 때 도망간 거예요. 수소문했죠. 결국 이제 찾아갔습니다. 절에 있더래요. 절에. 그래서 막 설득하고 막 또 회의하고 했습니다. 만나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관계 끊지 않는 거예요. 나를 놓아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처남들도 그 누나의 고집을 안 돼요. 성격을 안 돼요. 자양 안 됩니다. 누구도 꺾을 수 없습니다. 포기하세요. 그런데 이 청년은 하나님을 만나고 정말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를 통해서 저 영혼을 구원하리라 하는 확신이 있었어요. 놓아줄 수가 없었습니다. 쉽게 이렇게 헤어질 수가 없었어요. 기도하고 눈물로 호소하고 했습니다. 드디어 설득당해서 집으로 오긴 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따라오거나 뭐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신앙이 다른 거죠. 그 사이에 또 어, 자녀가 생겼습니다. 이제 둘째 아이를 출산했을 때 드디어 자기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을 초청해서 이제 돌 예배를 드렸죠. 이때부터 조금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답니다. 그 부인이. 그리고 조금씩 교회를 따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신실한 크리스찬이 됐습니다. 지금은 이 선교 사역에, 전도 사역에 가장 큰 후원자래요. 그 부인이. 그리고 그 일 년 내내 거의 밖에서 전도하면서 이렇게 사는 장로님 아닙니까? 그런데 갈 때마다 여보 힘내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염려 말고 가정은 내가 다 책임지고 그 사업도 내가 다 책임지고 할 테니까 마음 푹 놓으시고 주님이 기뻐하신 복음사역 하세요. 이런데요. 복음사역 하면서도 매일같이 통화한답니다. 통화하면서 사랑해 사랑해 하면서 이렇게 한다는 그런 글입니다. 그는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책에서. 그때 내가 포기했으면 어땠을까? 지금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데 이 영혼이 어떻게 됐을까? 그때 포기하기 하지 않기를 잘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러 이제 선지자들이 활동하는데 이 이스라엘도 남북으로 갈라져 있었던 때가 있었죠. 솔로몬 이후에 남북으로 분열됩니다. 그래서 북쪽은 이스라엘 그대로 이름 갖고 남쪽은 유다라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선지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경에 열일곱 권의 선지서가 기록이 돼 있습니다. 기록이 남아 있어요.
대부분 이 남쪽 유다 출신들의 선지자들이 기록한 거예요. 대부분. 유일하게 딱 하나, 호세아서. 이것만 북쪽 이스라엘 출신 호세아가 기록한 겁니다. 물론 성령께서 감동 감화 시켜준 거죠. 딱 한 사람, 호세아 선지자가 이 북쪽 이스라엘 향해서 외쳤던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물론 북쪽에서 활동했던 북쪽 출신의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엘리야, 엘리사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은 이 기록을 남기지를 않았어요. 그러나 호세아가 이렇게 기록을 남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북쪽에서 활동했던 또 기록을 남긴 사람이 있는데 아모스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유다 출신입니다. 남쪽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남한 사람인데 북한에 가서 말씀을 증거했던 사람이죠. 물론 지금처럼 남북한처럼 그렇게 많이 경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서로 싸움도 하고 하는 그런 관계였지만 지금처럼 그렇게 에, 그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북쪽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사람 아모스인데요. 그 뒤를 이어서 외쳤던 사람이 이 호세아입니다. 이 북쪽 이스라엘 출신이에요. 여러분이 많이 이제 호세아에 대해서 어, 들으신 줄 압니다. 이 사랑을 외쳤던 사람이에요. 정말 집 나간 자식을 기다리는 아비의 심정으로, 아니 더 비교할 수 없는 사랑으로 계속 이스라엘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호세아에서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 그 사랑으로 기다리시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 볼 수가 있어요. 이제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을 증거하는데요. 호세아가 활동했던 시기는 이렇습니다. 북쪽 여로보암 이 세가 있는데 이 당시에 나라가 굉장히 강성해졌습니다. 군사력도 굉장히 강해지고요. 경제력도 굉장히 또 부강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우상은 창궐해집니다. 세속주의가 만연합니다. 아니, 잘 살게 됐으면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참 어려웠었는데 이제 이렇게 군사력도 강하게 되고 살만해졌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것이 당연한데 그렇지 않았어요. 이것이 자기들이 일구어놓은 부와 강성함으로 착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더 많이 섬기는 거예요. 세속주의로 흐르는 거예요. 지금 겉에 보기에는 나라가 강성합니다. 그런데 지금 속에서 썩어가고 있는 것을 이 호세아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 결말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한 이십여 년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 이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직전까지 예언했던 사람이에요. 그때까지 쭉 그 여러 왕을 거치면서 나라가 기울어져 가는 것, 결국 멸망해 가는 것을 봤던 사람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은 처참하게 이를 데 없습니다. 겉은 어떻게 그럭저럭 꾸려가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 기울어져 가고 왕권이 쭉 진행되면서 왕들이 바뀌잖아요. 점점 기울어져 가고 있어요. 혼란스러워 가고 있어요. 한때 떵떵거렸던 그런 나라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무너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 외쳤던 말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는 딱 한마디로 그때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엎드려졌다. 엎드려졌다. 이 이스라엘의 불의 때문에 이 나라가 엎드려졌다. 피폐해졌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이렇게 혼란스럽고 점점 무너져가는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 불의를 지적하면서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것이 어디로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게 길이다 하는 거예요. 지금 엎드려졌고 이 처참한 상황, 결국 무너질 이 상황을 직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렇게 외치는 그의 모습을 봅니다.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이 범했던 불의가 뭡니까? 오늘 이 호세아가 촉구했던 그 말씀 중에서 몇 가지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우리의 잘못을 고백할 때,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고치신다 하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회복의 메시지가 뒤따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지금 범했던 죄악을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먼저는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했다. 그걸 회개하라는 거죠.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서 하나님만을 붙잡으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앗수르를 의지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앗수르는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큰 나라였어요. 굉장히 강성한 나라였는데 이 나라의 눈치를 많이 본 거예요. 이스라엘이. 비위를 잘 맞춰야 되죠. 그래서 조공도 바치면서 자꾸 거기에 비위를 맞춰가는 거예요. 맞춰가는 거예요. 이게 살길 같지만 그러나 결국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앗수르가 이스라엘 등에 칼을 꽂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이 이스라엘 망해요.
이걸 알지 못하고 앗수르를 의지하려고 해요. 거기 가서 굽실거리고. 말을 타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는데요. 말을 의지하지 말라 하는 뜻이죠. 이 말은 그 당시에 군말을 말합니다. 요즘 말하면 탱크의 신형 무기예요. 말. 말을 타지 말라 하는 뜻이 무엇인가 하면 이 말을 어디서 수입했냐면은 저 남쪽에 있는 애굽에서 수입을 했어요. 애굽에서 그것을 수입해서 군사력을 키워갔던 것이죠. 그 신형 무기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세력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 강성하다고 하는 그런 나라, 그런 세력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거기에 기대해 보려고 하지만은 그것이 너희들의 발목 잡는다는 거예요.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이 됐습니다. 우리가 연일 뉴스를 보는데 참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 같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물론 우리가 여러 주변 나라 국가들과 외교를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서로 손잡고 평화를 일구어가고 해야 되죠. 그러나 미국 우리 지켜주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지켜주지 않아요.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중심을 둬야 돼요. 하나님께. 그리고 서로 주변 국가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또한 교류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외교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도움받을 때 또 도움받고 또 도움 줄 수 있어야 되죠. 그러나 우리의 삶의 중심이 어디 있어야 되냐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둬야 돼요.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돼요. 여기 여호와께로 할 때 깨로 이 단어가 아드라는 단어인데 히브리어에 이건 어디로 향하는 그러한 의미보다도 이 기착점을 말합니다. 어디에? 기착점, 목적을 말하는 거예요. 목적. 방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은 그냥 세상에도 발을 딛고 하나님 향해서 고개만 돌려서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귀착, 하나님께 다가가서 그 품에 안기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역을 하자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라 하는 거예요. 멀찌감치 하나님 바라보면서 갈까 말까 한 발짝 두 발짝 이렇게 대충 딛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중간한 걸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품에 온전히 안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철저한 신앙이 우리들이 요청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방법적인 면에서는 타협도 하고 상의도 하고 양보도 하고 해요. 그러나 이 신앙만큼은 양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주님이에요. 오직 말씀이에요.
철저한 신앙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요. 여호와 하나님 이름 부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저 북쪽의 단과 남쪽의 베델에 송아지 세워놨어요. 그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을 부릅니다만은 이 세속에 있는 그런 우상들과 짬뽕이 돼 있어요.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기는 거죠. 이런 형태로는 진정한 치유와 구원을 경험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고치고 그들을 다시 받아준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약속을 호세아가 자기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계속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늦기 전에 돌아오라 하는 것이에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 말까지 안 듣습니다. 호세아의 이 정말 피를 토하는 이 외침도 듣지 않아요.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망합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망해요. 여러분, 이런 역사의 교훈을 우리가 지금 받고 있습니다. 우리 똑같은 그들의 전철을 밟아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상황과 지금 우리의 상황이 좀 많이 닮아져 있어요. 여러분, 이 외침을 다시 한번 드려야 됩니다. 오직 말씀이에요. 말씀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이르기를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돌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방법이에요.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다른 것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품으로 안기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에 보면은 포도나무 비유 나오죠. 가지가 줄기에 딱 붙어 있으면 절로 열매를 맺게 돼요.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나 떨어지면 말라지는 거죠. 그리고 불에 던져집니다. 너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가지가 찢겨져 있는 거 있어요. 그럼 빨리 봉합을 해야죠. 딱 밀착돼야 되죠. 그러나 찢겨져 있는 채로 되면 거기에 벌레가 생깁니다. 또 말라지게 돼요. 결국 죽게 돼요. 당장은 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그대로 생명이 있는 채로 버틸 수 있어요. 오래 못 갑니다. 오래 못 가요. 하나님께 밀착돼야 돼요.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야 돼요. 말씀 중심으로 철저히 서는 것이 진정 고침을 받는 길이고 사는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영정 목사님, 장영순 권사님 가정에 심방을 갔었습니다. 아, 그 따님이 그런 말씀을 해요. 굉장히 그 이곳에 이제 다시 오시기 전에 어, 굉장히 큰일 날 뻔했대요. 뇌졸중으로 큰일 날 뻔했대요. 두 분이 같은 증상을 이제 물론 시간차는 있지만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장로님 빨리 초기에 빨리 잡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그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상태까지 건강한 모습이고요. 이제 장 권사님은 물론 초기에 그것을 발견해서 잘해서 거의 정상이라 합니다만 좀 영향을 받았대요. 장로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상태가 제가 좋습니다. <laughs> 이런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런 문제가 생길 때 빨리 하나님께 가야 돼요. 빨리, 빨리. 그래야지 그것을 빨리 치료받을 수 있어요. 그 병을 묵혀놨다가 나중에는 정말 어려운 단계까지 갈 수 있어요. 손 쓸 수 없는 단계까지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죄악의 문제, 불의의 문제도 그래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서 그것이 발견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해 가야 돼요. 그걸 막 묵혀놓고 세상도 의지하고 하나님도 의지하고 이만큼 있다가 지금 당장 그 가지가 붙어있기 때문에 열매 맺지 몰라요. 말라집니다. 결국 여러분, 하나님 앞에 늘 말씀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약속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과 늘 교통하는 삶, 하나님께 밀착되되 정말 그 품에 안기는 그런 우리의 삶이 돼야 됩니다. 이제 호세아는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해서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다. 이런 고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촉구하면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가자, 회개하면서 나가자 말씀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 제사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어요. 수송아지 바치고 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 제사 드렸지만은 그들의 삶은 온전히 하나님께 붙어있는 삶이 아니에요. 순수하지 않았어요. 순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삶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수송아지 대신에 입술의 고백, 그 열매를 드려라 하는 거예요. 진실한 삶의 고백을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도 너희의 몸을 하나님께 산제사로 드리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몸이란 것은 우리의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로 드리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 예배도 있고 또 여러 프로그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이 그 안에 진솔하게 고백되지 않으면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아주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말씀에 보면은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너희들이 드리는 모든 살찐 소에 내가 배불렀다. 제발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런 제사 나 싫어한다. 진실한 너의 삶을 드려라. 이렇게 촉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되 진실된 모습으로, 진정 주님밖에 없습니다. 말씀 중심으로 온전히 철저한 신앙으로 돌아가는 것이 사는 길이에요. 한국 교회가 그렇고 이 나라 이민족이 살 길이 여기 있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서도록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품에 딱 안기고 그렇게 귀착점을 하나님 품으로 잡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오늘 오 절 이하 팔 절까지 이런 약속이 주어집니다. 이렇게 하세요. 여러 이제 직유법이 나오는데 여러 정말 이 말씀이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 한 몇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어요. 너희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돌아올 때 너희들의 삶의 생명력이 넘치리라는 거예요. 이슬이 내린같이 너희들의 삶 속에 파릇파릇한 생명력이 날마다 넘치게 공급하시리라. 이런 약속을 주시고요. 아름답고 향기로운 삶이 되게 하리라. 백향목처럼, 꽃처럼 아름답고 향기롭게 너희의 삶을 회복하리라. 세 번째, 든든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리라. 여러분, 이런 삶을 추구하지 않습니까? 이런 복된 삶, 풍성한 삶, 향기나는 삶, 아름다운 삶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 전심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자신을 항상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과 떨어진 그 부분이 있으면 빨리 그 초기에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순간순간. 우리의 삶이 완벽할 수가 없어요. 또 실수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순간순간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추면서 늘 나아가고 주님 앞에 더 꼭 붙어 있을 때 내가 노력해서가 아니고 주님의 생명이 나를 통해서 흘러갑니다. 그리고 잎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세요. 우리는 돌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이것만을 우리가 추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돌아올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누구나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 돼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가? 이 세상에 많은 지식과 지혜를 갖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 전적으로 돌아오는 자. 성경에서 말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지혜입니다. 이게 지혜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흘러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제 라오스 선교를 떠납니다. 뭐 얼마나 많이 훈련을 받았겠습니까? 또 얼마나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의 부족한 그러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응답하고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기가 막히세요. 하나님 분명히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라오스 불교 인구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소승불교죠. 철저합니다. 모든 문화가 그래요. 그리고 공산권입니다. 선교하기 쉽지 않습니다. 찬양도 큰 소리로 못 부른대요. 그래서 같이 우리 청년들이 가서 이제 찬양을 부를 텐데 소리 반 공기 반이 아니고 소리 일 공기 구, 소리 작게 내서 전심으로 그렇게 찬양을 하겠대요. 전도사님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은혜가 돼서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찬양을 하는데 소리는 크게 내지 않고 전심으로 찬양하는 그 모습. 하나님은 아십니다. 역사하세요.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작은 우리의 믿음의 씨앗을 뿌릴 때 그 하나님 품에 멀리 멀리 떠났던 그 민족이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정말 중증인 그들의 영적인 질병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생명력으로 인해서 치료가 돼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워낙에 라오스는 처음부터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백성입니다. 우리가 이제 착각하는데 거기는 워낙에 불교 국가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들도. 그런데 그들이 떠난 거예요. 멀리. 돌아와야 됩니다. 그들의 자리는 지금 불교가 아니고 하나님의 품이에요. 하나님의 품이에요. 그게 그들의 원자리예요. 그걸 위해서 우리 작은 힘이지만은 우리 청년들이 거기에 가는 거예요. 정말 오래전부터 같이 기도하면서 또 그 나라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 귀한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생명으로 역사하실 줄 믿고, 또 그 변화를 통해서 그 라오스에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기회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이것을 확신하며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도전하십니다. 돌아오라 하는 겁니다. 한국교회가 먼저 돌아와야 됩니다. 세속주의, 세상적인 가치관을 다 내려놓고 순수한 말씀으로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 온전히 드러나는 자리로 돌아올 때 이 민족이 소망 속에 다시 한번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신 말씀을 우리가 겸허히 받아들이고 주님 앞에 응답할 때 이 민족 주님께서 버리지 않습니다. 지금도 기다리시며 회유하시고 설득하시고 지금도 사랑의 품으로 초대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 꼭 듣고 나부터가 말씀 신앙으로 바로 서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